참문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일 아침이네요. 오늘은 시더가 회생을 위하여 가져야 될 갖출 선악의 기준, 이 부분을 놓고 한 주간을 기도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을 받았습니다. 선악의 기준, 선악의 기준 전에는 전의 기준과 복음 기준, 이건 좀 다르거든요. 이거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가서 말씀을 할 때 그런 이야기를 쭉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그래요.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마음을 새롭게 하여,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는 거예요. 이게 뭐냐? 기준을 바꾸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세상의 기준과 기준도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야. 세상을 멸망시키는 사탄 나라의 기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이 있단 말이야. 하나님 나라의 기준. 그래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서, 그래서 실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뭘까? 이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일까? 자, 뜻을 분별하는, 이런 은혜를 탁 받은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시더스를 회생해 나가게 돼 있어요. 그 여기에 우리가 요즘에 계속하는 말이 그런 말이라고. 그러면 하나 또 얘기해 보세요. 자, 선악의 기준이 뭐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느냐? 먼저 먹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느냐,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느냐에 따라서 선과 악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여긴 빛이 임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꺼지면 어둠이 들어오고 어둠 싹 들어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생각이, 생각에 밝은 빛이 들어오고 여긴 어둠이 들어와. 그리고 마음에, 참 마음이 청결해지는데 여기는 마을이 지저분해져. 마음이 청결해지는데 마음이 지저분해진다고. 그리고 정신이 은혜가 임하면 말, 저, 뭐, 밝아, 저, 말끔해지는데 맑음. 여기는 정신이 티미해져 버려. 혼란스러워지는 혼란, 혼돈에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사람은 참 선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면 죄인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선인과 죄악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지면 사람이 착해져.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좀 악해져. 왜 그럴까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데는 성령이 역사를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진 데는 악령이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제가 요즘에 계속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사람을 살리려면 인생관이 정립돼야 되고 시대를 살리려면 역사관이 정립돼야 되고 세상을 살리려면 세계관이 정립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걸 잘 담아서 로마 복음화를 위해서 로마에 있는 제자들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이런 거예요. 그게 로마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신앙, 교리에 관해서 말을 딱 썼어요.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뭐가 들어가 있느냐? 여기는 신앙생활, 신앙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신앙생활이라는 건 뭘까? 정말 그리스도의 완전성, 그 완전성을 딱 나의 것으로, 나와 너의 것으로다가 딱 삼아가지고, 그래서 그리스도의 완전하신 복음을 그리스도와 함께 먹고 자고 일하면서 삶 자체를 함께 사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완전성이라면 첫째, 과거 문제를 해결하신, 과거 문제를 해결하신 영세전 그리스도. 이분이 나와 우리를 구원자로 오신, 우리를 구원자로 오셨단 말이야. 성육, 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을 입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그리고 이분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기 위해서, 기도에 응답을 하기 위해서 부활하시고 보좌에 계시면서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기도 속에 지금도 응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제 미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재림주로다가 오실 그리스도, 그리고 영원한 축복을 보장하기 위해서 참 여기서 심판주가 되실 그리스도. 그래 그리스도가 과거 문제, 구원의 문제, 기도응답의 문제, 미래의 문제, 영원의 문제를 다 해결하신 모든 문제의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 성령으로 역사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과 함께 먹고 자고 일하면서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삶을 이끌어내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악한 영이 역사를 하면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걸 보고 뭐라 그러냐? 은혜가 임하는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말씀이 쫙 완전히 그리스도의 완전성인 완전하신 그리스도가 어떻게 오셨다는 게 쫙 나와. 그리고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은혜가 끊어졌을 때 일어나는 인간이 얼마만큼 타락하고 멸망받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가, 이 부분을 딱 다뤄놨어요. 그래서 첫 마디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선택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했더니 믿지 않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 않았는데 어찌 믿으리요? 전해주는 자가 없는데 어찌 들을 수 있겠습니까? 파송을 받지 않았는데 올 사람이 있겠습니까? 이러지. 선택받고 파송받았다 이 말이 택정함을 받았으므로 이래요. 이 복음은 이 복음은 뭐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한 자, 선지자들을 통해서 참 선지자로 오실 것이 증거되고 있었어요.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지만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 자체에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이 역사하는 것을 은혜가 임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역사가 안 하니까 어, 은혜가 끊어지니까 그때부터 어둠이 밀려와. 그래서 이걸 보고 은혜가 임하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참 먼저에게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은혜가 임할 때 이야기. 은혜가 끊어지면 그때부터 진노가 임한다는 걸 십팔 절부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는 재앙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으나 어떻게 보여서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하니라. 사실은 김영길이라고 하는 청년이 서울대를 나오고 미국 유학을 가서 있다가 나사에 취직을 했어요. 우주항공국에. 그럴 때 안동 김씨를 했던 김영길이가 태어나가지고 참 이제 선을 보고 부모의 지정을 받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누구? 부인을 만났어요. 그래 부인 권사님을 만났는데 이분을 만나다 보니까 결혼 조건이 교회 다녀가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교회 다니는 거예요. 다른 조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오케이. 그래갖고 예수 믿고 교회 간다는 의미도 모르고 참 부인의 참 이화여대 여학생을 졸업생을 딱 만나갖고 그 두 가지에 탁 코가 꼬여가지고 결혼식을 했어요. 그리고 미국으로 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 교회를 안 가니까 교회를 가게 만들라고 우리 이화여대 나오던 부인 권사님께서 작전을 쓰는 거예요. 뭐라고? 하, 잘 알면서도 한글을 꺼내놓고 이걸 영어로 해석해달라고, 번역해달라고. 한글 성경을 영어로 번역해달라고 해서 영어로 번, 번역하도록 잘 읽어달라고 하고 읽고, 그걸 하면서 교회를 왔다 갔다 하다가 항공우주국에서 나사에서 신우의 모임에도 들어가고 다 했는데 하나님이 안 믿어져. 물이 포도주로 바뀐 거 이것도 안 믿어져. 이랬다가 어느 날이요, 정말로 로마서 성경을 읽다가 참 만물의 창세전으로부터 그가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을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이 신성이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다. 이 말이 딱 떠오르면서 팥의 유전자와 콩의 유전자와 각종 모든 씨앗의 유전자가 다 다르다는 걸 깨달아. 와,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있어서 다들. 그래서 그때부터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깨달아지기 시작하니까 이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돼서 카이스트 교수도 하고 한동대학교 교수를 하다가 하늘나라의 부름을 받아서 갔던 김영길 총장이 바로 그런 분 아닙니까? 오늘도 시더가 갖춰야 될 선악의 기준이 뭐냐? 그럼 선악의 기준을 왜 갖춰야 되냐? 회생을 위하여. 그 회생을 위해 선악의 기준을 어떻게 갖추냐? 전에는 세상 기준이 도덕, 윤리, 인간관계 이런 것들을 양심에 따라서 요구해요. 근데 이걸 자꾸 영리로 바꿔놓는 것이 법을 만들고 사람들을 판단 정죄하는 것이 사단의 기준이에요. 자기는 안 지키고 용 대가리, 뱀 대가리가 돼서 다 판단, 법만 만들고 법 위에 군림하는 거, 그게 사단의 기준이야. 근데 하나님의 기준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선한 사람이요. 은혜가 끊어졌다. 악한 사람이요. 그리고 은혜가 임했다. 착한 사람이요. 은혜가 끊어졌다. 죄를 질 수밖에 없어요. 죄인이 돼버리는 거예요. 오늘은 시더스 회생을 위하여 시더가 갖춰야 될 선과 악에 대한 기준, 하나님의 은혜가 기준이 돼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고 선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져 버리면 어두움 가운데 빠져서 죄인이 돼버리고 악한 인생을 전락한다는 것. 선악에 대한 분별력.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하나님의 기쁘신 뜻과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는 선악의 기준, 분별력을 딱 갖추는 그런 시더서, 그런 시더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준조합원 여러분, 시더스 여러분, 참문티비 가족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끝나지 않도록 늘 사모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로마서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을 때 어둠이 깔리고 죄인이 돼서 악한 인생으로 딱 전락돼서 악의, 불의, 시기, 살인, 분쟁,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가 딱 돼서 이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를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만이 아니라 행하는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옳다 옳다고 해갖고 막 선동하고 선전하고 이 짓을 해요. 오늘은 회생을 위하여, 부활을 위하여 시더가 갖춰야 될 선악의 기준 반듯하게 세우는 그런 날이 돼서 시더스를 회생하고 살리고 살리고 살리는 선한 목자, 왕 같은 제사장적 축복을 누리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건강전도, 성공전도, 행복전도, 문화전도를 하는 하나님께 필요하고 세상에 필요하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